누구죠? 배들이 많이 오네 여기.
라.
아니, 저건 관리선이고.
저 빨간 배 또 하나 들어오네요?
아니, 관리선.
무슨 관리요?
양수장 관리선.
아, 시원하게 누워있네. 이제 바람이 시원해졌다.
아, 파도가 너무 세. 여기까지 뭘 갔다 가는 거야?
우물터랑 캠핑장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. 오, 여기 물이 엄청 많네. 응? 우물에 물이 엄청 많습니다. 돌계단도 아주 잘 돼 있고, 이쪽 잘 돼 있죠? 평평하게. 아유, 고생 많았겠다. 우물에도 물이 잘 나오고 있어. 반려구침을 다 사셨구나. 레이야, 자고 있어. 응, 졸려.
소리야. 소리야. 소리야.
오리 갖다 주신다고 그러던데.
누가요?
저기 그 광천 사장님이 거기에 높은 도랑 낮은 도 있잖아요.
아, 그래요? 예. 예.
흰둥이 두 마리 보고 왔거든요.
예, 예. 음,
근데 그 옆에 창고 옆에 오리가 한 5, 6마리 있는데 오리 뭐 갖다 준다고 얘기하시던데.
음. 아,
근데 오리 여기 섬에서 잘할 수 있어요?
예, 괜찮아요. 바닷가에 뭐 다 먹으니까.
어,
뭐 민물도 많으니까.
어.
된장 발로.
응? 물면 혼나. 너 그때 방댕이 한 대밖에 안 맞았잖아. 달래야? 달래야? 달래야?
우물에서 물 많이 나오던데요?
예, 많이 나와요.
그 우물 옆에도 땅에서 많이 나오던데.
예. 거기서도 나와요. 이제 좀 파면 더 나오겠죠, 뭐.
예. 그러면 그 물통 갖고 온다라는 거는 뭐 어디다가 설치를?
거기다가 묻으려고요.
아, 묻으려고.
물통 두 개.
아, 그 두 개 갖고 오려고 씻어놨는데 어제 밤에 아침에 또 불이 나게 오느라고 그냥 왔다고.
잊어버렸죠?
며칠 계신 거예요, 그러면? 기록 깼어요?
두 달이요.
예?
아유,
두 달 좀 넘었네.
2달 넘었어요?
전범이 좀 씻지.
7월 16일 날 들어왔어.
7월 16일?
예.
안 돼, 이거. 맛있지 마, 이거.
대단하다. 기록 깨신 거예요?
예.
감히 넘볼 수 없는 2달.
시간 잘 가요.
<laughs> 감히 넘볼 수 없는 2달을 버티다니.
삽질하고 있으면. <laughs>
야,
제일 많이 버틴 것 같은데? 제일 많이 버틴 사람이 40일 했는데.
예. 40일. 짐 어떤 것도 가지고 내려가요? 텐트 앞에?
이거 홍삼 되는데.
배낭 하나? 아, 옷이 덜 말랐구나.
아니,
아우, 기다려가지고. 아유.
성격 너무 급해. 아,
에이씨, 서두르다가 양말 다 집어넣지.
왜?
에이씨.
자, 조심히 가세요. 야, 2달 만에 육지를 밟아보네.
쓰고 있잖아요.
이게 뭐 어떤 거를 이렇게 먹어요? 얘네들이?
이게 다 먹어요. 등에 보면 이렇게 스마일, 스마일게라고 그러고 도둑게라고 그러고, 이제 음식 찌꺼기를 얘가 다 훔쳐 먹어요.
스마일이네. 웃는 모습. 아, 아,
처음에 믹스커피를 한 통을 얘가 다 가져갔어.
예,
그러니까 그런지도 모르고. 그리고 저기 그 고추장을, 일회용 고추장을 준비해 왔는데 일회용 고추장을 얘들이 다 물고 갔어.
예. 진짜 이게 진짜 웃는 모습으로 생겼네. 아, 그러다 코 물린다.
그래. 아, 아파. 우리 닭들이 이거 잘 잡아먹어요, 이거.
아, 닭들이. 아,
닭들이 있으면, 토종 닭들이 이제 있으면 정말 잘 잡아먹어요. 우리 황도 놀랄 텐데. 우리 황도 놀랄 텐데, 가면. 아, 아니야. 도둑개야.
이장님 드세요. 저는 뭐야 별로 이렇게 배가 안 고픈데.
그래도 먹어보세요.
이장님 이거 계란 구운 것도 좀 드세요.
응. 두 개 있거든. 조금에다가 드시죠.
예, 예. 그리고 그 뭐야 해루질용 집게 그 제가 주문을 했는데, 아, 제가 그게 좀 늦게 오는 바람에 아마 오늘 도착했을 거예요.
네. 아깝다. 그거 하면 재밌는데, 이거.
그래서 그거 일단 오면 원래 오늘 그 홍 감독이랑, 아, 손 감독이랑 같이 오기로 했는데 손 감독이 뭐 어제 좀 일이 늦어져 가지고 늦잠 잤나 봐요.
응.
그래서 그 광천 형님의 왜 낙지도 타고 김 좀 먹고 좀 영상 좀 올리지 안 올린다고. <laughs>
아니, 근데 그럴 시간이 없었어요. 왜냐면 배터리가 뭐 어느 정도 돼야지 뭐 울리지. 오늘은 뭐 이걸로 하시죠. 준비를 못했어요.
아, 예, 예, 예. 아, 거의 저녁입니다.
예? 아, 그래요? 안 드셔요? 이렇게?
저는 많이 먹으면 두 개예요.
영도에서는 꾸벅꾸벅 세진데요.
부지런하셔야 되겠는데, 새끼면. 전에는 제가 하루치기로 와가지고 이렇게 고기 잡는 거를 못 찍었잖아요.
응.
그래서 그 이장님 그 농어 잘 잡으시는데 혼자 셀카를 찍으니까 루즈 하잖아요.
예. 예.
아무래도 이렇게 다이나믹한 영상이 안 보이니까.
나는 그거를 했으면 좋겠어요. 농어를 딱 잡으면 농어 눈에서 빛이 나요.
예.
이 농어 눈이 조망하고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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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주 굉장히 다이나믹하거든요.
예.
바늘터리를 팍 한단 말이야.
그거를 제가 잡아드릴게요. 다이나믹하게.
그리고 이제 딱 하면
예.
밑에 딱 나오잖아. 그러면 따다닥 이래.
예.
그러면 그게 아주 기가 막히거든. 그리고 일단은 묵직하니까 이렇게 들으면 이게 끝내주지.
제, 예,
나는 뜰채를 안 쓰잖아요. 보통 다 하는 사람들은 뜰채를 하잖아요.
예, 예.
그러니까 내가 한 1년에 한 200마리 이상 먹었는데 지난번에 실수했어요.
어,
좀 어두울 때인데 낚시를 하는데 갯바위에 그걸 부딪힌 거야.
예.
저기 초리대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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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세 마리밖에 안 잡았는데. 그래서 그랬어. 차는 못 보시죠, 일단.
아, 예. 잘 먹겠습니다.
낚시 갔다 오면 금방 못 쓸어요.
아싸! 올! 어디, 어디? 아이! 오, 오, 오!
천천히, 천천히.
예. 이거 몇 센치 될까요?
50? 5, 60?
와, 엄청 힘센데요? 야, 야, 야. 우리 안주다. 이장님, 오늘 농어 먹방 하시죠. 회 먹방.
그렇지. 한번 가야죠.
예.
예.